비가 엄청 오네.
응. 우와. 무슨 사과 같아, 사과. 진짜 많이 컸지.
어, 상태도 좋네. 벌레 먹은 것도 없고, 사이즈도 안 크고 딱 좋네. 깻잎에 열탄 불고기 싸먹고 싶다. 아, 정말 맛있는데 열탄 불고기 깻잎에 싸먹으면.
나한테 열정 불고기 하라는 소리지. 나한테 열정.
가서 사 먹어야지.
아니, 근데 너무 잘 자랐다. 너무 좋은데? 아, 그래. 근데 어떻게 비 온 다음하고 비 오기 전하고 이렇게 알 사이즈가 틀려? 너무. 오빠 요쪽 거를 먼저 따봐.
응?
나 찍기 편하게 요쪽 거를 좀 가져다봐. 진짜 알 굵다.
이러면 사 먹는 것도 괜찮은 거 아니야? 진짜 이렇게 좋으면? 지난번에 하고는 정말 틀려. 내년에는 물을 정말 잘 줘보자고.
그러니까 내가 물 열심히 줄 때 잔소리를 하지 마.
아니, 난 그때 그만큼은 될 줄 알았지. 그때는 이렇게 많이 줘야 되는 건지 몰랐지. 요번에 비가 오면서 아는 거지. 지난번에 딸 때하고 완전히 틀려. 오늘은 정말 따는 맛이 있어. 알이 굵직굵직해서. <gasps> 어머, 이거 진짜 커. 아니, 이거 거의 백 원짜리 동전 아니야? 한 번만 봐봐. 한 번만. 한 번만 봐봐.
어, 그래. 그래. 여기는 다마가 장미나무네.
거름도 잘 주고, 비료도 잘 주고,
그 키워야 되나?
내가 열심히 공부할게.
색깔만 됐다고 무조건 따야 되나?
그래야지. 장마야. 이거 당도가 떨어져, 이제부터는.